고기를 사봤는데 채끝 등심이라고 해서 사와봤어요. 원래 좀 내용물이 안 보이는 거는 거의 안 사는 편인데 이게 가격이 삼 유로 정도밖에 안 돼서 저렴한 것 같아서 한번 사봤어요. 뜯어볼게요. 오, 이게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어. 근데 뭔가 나쁘지 않아 보여요. 일단 키친타올 이용해서 핏물을 빼주고 올리브유랑 이런 걸로 밑간 해준 다음에 버터랑 함께 구워서 먹어볼게요. 되게 질겨서 반은 먹고 반은 뱉었었거든요. 이제 이 친구는 나름 스테이크의 구색을 좀 갖춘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핏물을 빼주고 빼주고 그다음 후추를 뿌려줍니다. 그리고 스테이크를 올려줄게요. 음. 그리고 그 위에 다시 올리브유. 아, 그리고 스테이크랑 같이 하려고, 아, 먹으려고 산 야채인데 피망 같아요. 피망 같은데 이렇게 세 개 해서 이 점, 아니 일 점 삼 유로, 그러니까 천오백 원도 안 돼요. 이게 되게 저렴하죠. 그리고 더 대박인 거는 제가 전부터 샐러드 챙겨 먹으려고 했는데 발사믹 소스를 찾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 발사믹 소스가 오백 밀리리터 양도 되게 많아요. 제가 보기에는 삼 개월 동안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거가 영 점 팔 유로, 그러니까 천 원이에요. 이게 보면은 프랑스가 소스가 되게 저렴한 것 같아요. 바베큐 소스도 저렴하고 마요네즈도 막 다 천 원, 이천 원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밥은 안 먹고 야채들 먹어줄 건데 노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스테이크를 한번 구워볼게요. 교환학생 와서 스테이크 총 한 번 해먹었는데 그때는 너무 질겨가지고 맛이 없었는데 이번엔 좀 기대를 해보려 합니다. 벌써 올리브유를 다 썼어요. 마지막 올리브유. 고기는 원래 한두 시간 재워놓으려고 했었는데 학교 갔다 온 지 얼마 안 돼서 이 정도만 한 삼, 사십 분만 재워두고 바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버터를 한번 넣어줄게요. 원래 올리브유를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올리브유를 살짝 덜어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넣었어. 어, 탔어. 아, 뜨거워. 덜 서고 있는 것 같아. 고기 열 배면 더 맛있어진다 그래서 일단은 레스팅 작업을 좀 시켜줄게요. 스테이크는 일단 완성이 됐고요. 이번에는 스테이크 소스를 직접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이거 바베큐 소스랑 그리고 케찹 조금 섞어서 만들어 보려고요. 음. 음. 비율은 이 정도라고.
소스를 다 만들어서 얹어줄 거예요, 여기다가. 안에까지 다 익어, 익었을까? 익었어야 되는데. 안에가 잘 익어, 익었는지가 제일 중요하죠, 사실. 안 익었으면 다시 해야 되니까. 헉! 핏기가. 저는 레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제가 보기엔 약간 덜 익은 것 같아요. 보면은. 아닌가? 잘 익었나? 그래도 피가 질질 새는 정도는 아니고 미디움 레어? 음. 어, 런던 플랫아이언에서 먹었었을 때보다는 확실히 핏기가 더 있어요. 음. 음. 맛있다. 음. 정말 채끝 등심이 확실히 낫네. 오늘은 닭다리살 손질을 해볼 거예요. 절반은 간장이랑 파프리카 묻혀서 먹고 절반은 닭갈비로 만들어 먹으려고요.
준비된 닭에 음, 방금 만들어 놓은 백종원 양념장을 닭갈비 소스로 부어줄 거예요. 마늘이랑 물엿이랑 고추장이랑 간장, 그리고 고춧가루, 설탕, 황설탕 이렇게 다 일 대 일 대 일 비율로 만들어줬어요.
음. 확실히 닭다리살로 해서 닭이 되게 부드러운 것 같아요.